야, 이건 봐야 돼. 연말까지 무조건 백 불 간다. 삼 위 이노데이터. 이 회사 뭐 하는 곳인지 알아? 에이아이가 말하고 이해하려면 데이터가 필요하잖아. 그 학습용 데이터를 정리하고 labeling해주는 회사야. 사람들은 엔비디아 같은 칩만 보는데 칩에 넣을 지식이 없으면 에이아이는 벙어리야. 이노데이터는 그 지식을 먹여주는 밥공장이야. 요즘 에이아이는 텍스트만 다루는 게 아니야. 이미지, 음성, 영상까지 한 번에 배우는 multimodal 시대거든. 그럴수록 데이터의 양보다 품질이 중요해져. 이노데이터는 단순한 labeling 회사가 아니야. 의료나 금융 문서까지 다루는 도메인 전문성이 있어. 이건 아무나 못하는 영역이야. 대기업 상대 장기 계약이 많고 한 번 들어가면 교체하기 힘든 구조야. 에이아이가 커질수록 반복 매출이 쌓이는 비즈니스 모델이야. 엔비디아가 뇌라면 이노데이터는 입과 귀야. 지식이 들어가야 뇌가 돌아가잖아. 그래서 난 이노데이터를 삼 위에 둬. 에이아이가 살아있는 한 이 회사는 숨 쉴 수밖에 없어. 다음은 이 위. 에이아이의 심장을 뛰게 하는 전력 회사 아이렌으로 간다.